네, 마켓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창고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게 점점 저희가 재고가 쌓여가요. <laughs> 농업 제품도 팔다가 옛날에는 저희가 이렇게 뭐 좀 애기들 장난감도 많이 팔고 그랬는데 점점 쌓여가고 있어요. 저희가 사입하는 물건도 있고 저희가 물건 받아서 이제 대행해 드리는 것도 있는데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너무 많아져 가지고 야, 가격 시장 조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엄지스예. 요 옆에 마트 좀 갔다 오세요. 마트. 시장 조사하러. 옆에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갔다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마켓부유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 왔는데요. 농업과 정원에 딱 맞는 필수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량용 대형 천막입니다. 가격은 33만 9,900원, 시중에 판매하는 가격은 40만 5천원인데요. 배달이 안 되는 지역도 있어서 구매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그에 비해 코스트코의 대형 천막은 가격은 더 저렴하고 실물도 보고 구입할 수 있어서 효율적이네요. 두 번째는 야외용 우산 테이블 의자입니다. 야외용 우산은 16만 9,900원, 야외용 테이블은 59,900원, 의자는 44,900원입니다. LED 야외용 우산은 보통 30만원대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코스트코에는 무려 13만원이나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화분 보여드릴게요. 토마토를 키우고 있는 화분인데 실제 토마토가 자라있더라고요. 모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꽃 화분은 6개 잎에 16,970원입니다. 식물관리법도 자세히 적혀있네요. 분갈이 방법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떡갈나무 키울 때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키울 수 있겠어요. 네 번째, 마당 청소할 때 좋은 고압 세척기입니다. 가격은 29만 9,900원. 다섯 번째, 공구 세트는 14만 9,900원입니다. 여섯 번째는 oilless 컴프레셔입니다. 가격은 21만 9,900원. 일곱 번째는 다용도 분무기입니다. 39,970원. 여덟 번째, 예초기 충전식 28만 9,900원. 아홉 번째, 수동식 잔디깎기 99,900원. 열 번째는 호스릴입니다. 가격은 59,900원입니다. 호스를 담는 통이 있어서 보관하기가 편하고 손잡이를 앞쪽으로 돌리면 호스가 나오고 뒤쪽으로 돌리면 다시 호스가 들어갑니다.
11번째는 삽입니다. 가격은 32,970원, 튼튼하네요. 12번째는 양손가위입니다. 34,990원으로 정원 관리할 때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절삭력이 좋아서 나무를 자를 때 잘 잘릴 것 같습니다. 13번째 화분 받침대 3세트를 19,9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갑이네요. 14번째 토마토 키우기 세트입니다. 21,490원으로 구성품은 흙, 마사토, 분변토, 바질, 토마토, 씨앗, 이름표 가이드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5번째 식물벌레 살충제 버그 올킬입니다. 가격은 9,990원입니다. 16번째 친환경 인공토양 펄라이트입니다. 40리터짜리고요. 물빠짐에 도움을 주고 배수성과 보습력, 통기성이 우수합니다. 인테리어와 원예, 조경 등에 주로 사용합니다. 마지막은 자체급수 온실 키트입니다. 원래 가격은 2만원이 넘는데 할인 행사를 6월 9일까지 해서 12,990원입니다. 이렇게 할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눈여겨보시고 필요한 제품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코스트코의 음식도 한번 살펴볼게요. pita bread 9,990원. 빵 안에 햄과 야채를 넣어서 샌드위치 만들어 먹으면 맛있어요. 저희는 연어 초밥과 쿠키를 골랐는데요. 추가로 치킨 살사랩, 치즈 피자까지 먹었습니다. 연어 초밥은 부드럽고요. 치킨 살사랩은 소스가 맛있었어요. 치즈 피자는 치즈가 엄청 많아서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르더라고요. 쿠키는 살짝 쫀득한 식감으로 아메리카노와 궁합이 좋았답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의 가성비 갑 제품, 농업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코스트코의 음식도 짧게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 또 새로운 농업 제품이 나오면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